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 또 Forever Stranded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어, 이리듐 조각을 저희 스캐너 안에다가 넣어놨었잖아요. 그래서 이리듐 조각을 어, 뽑아가지고 등록을 해서 이리듐 조각을 어, 생성을 해가지고요. 이리듐 원석을 만들었습니다. 어, 아홉 개를 뽑아가지고 저 위에 압축기에다가 집어넣으면 만들 수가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이리듐을 스캔을 시켜놨어요. 우선 자, 이렇게 시-, 스캔을 시키면 이 디-, 크리스털 메모리에다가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 저장을 누르면 간단하게 입력이 됩니다. 자, 입력된 것을 이렇게 패턴 저장소로 가져가서요, 여기 집어넣어주고 어, 크리스털에서 들여오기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등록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등록을 시켜놓고 이제 복제기에 가서, 어, 패턴 변경을 눌러서요, 어, 이리듐 원석을 클릭을 하고 단일 실행을 누르면 이제 한 번만, 어, 생성을 해주는 거고요. 어, 반복 실행을 눌러주면은 이걸, 어, 유효 물질이 있는 만큼 만들어주는 겁니다. 지금 이리듐이 백이십 밀리버킷이 필요한데 지금 이백이십이 밀리버킷밖에 없기 때문에 어, 하나 정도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요거 만들어지는 동안 이 위에를 조금 살짝 개선했어요. 이거 지금 사중 연료봉을 집어넣어 놨고요. 아, 혹시나, 어, 온도 떨구는데 좀 도움이 될까봐, 어, <laughs> 도움이 될까봐 이 물 좀 부어놨어요. 확실히 내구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어, 터질 만큼 위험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출력은, 어, 백이십이었죠? 맞나? 백팔십이었나? 아무튼 삼백육십 정도가 나옵니다. 백팔십이었으면 두 배 정도가 나오는 거고, 백이십이었으면 세 배 정도가 나오는 거네요. 음, 뭐 나름 괜찮은 것 같고요. 이거 연료봉이 다 소모가 되면은, 아, 요거, 어, 처리하는 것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이제, 어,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어, 원자력 발전을 좀 더 효율 좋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어, 쓸 수 있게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 어, 저, 어, 원자력 발전을 좀 더, 어, 괜찮게 쓰려면은 이 녀석을 이용을 해야 돼요. 어, 원자로 진입 해치 막 이런 것들. 근데 <clears throat> 우선 이거부터 만들어야죠. 압력 용기. 이거는 뭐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는 것 같네요. 음, 요 정도 만들어주면 충분히, 어, 만들 수, 크, 만들 만큼의 크기를 쌓을 수 있나? 잠깐만. 아, 일단 나중에 쌓아보고요. 부족하면 더 만들도록 해야겠죠. 아, 어디 봅시다. 진위 배치는, 어, 이, 일단 좀 만들어주고요. 진위 배치가 하는 역할은 지금 이 원자로를 클릭을 하면, 아이고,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뜨는데, 아마도, 아마 이 압력용기 안에 저, 음? 이 원, 반응로를 집어넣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다이렉트로, 어, 클릭이 불가능하니까 진위 배치를 이용을 해서 저 인벤토리를 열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어, 뭐 만드는 건 어려운 게 아니었었던 것 같으니까 요거 하나 만들어주고 이렇게 둘러주면은 안 되네요. 젠장. 참나무를 봅시다. 참나무가 있나? 음, 네, 참나무 있네요. 자, 요걸 이용을 해서 하면 될 것 같네요. 음, 나무 따라서 달라지는 거 참 별로네요. 자, 좋아요. 진위 배치 하나 만들었고, 그러면, 어, redstone 포트. 이건 이제 redstone 신호를 줘야만, 어, 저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로 달아줘야 되는 거고, 이제 냉각수를 이용해서, 어, 원자로를 식혀줄 거니까 요것도 필요합니다. 좋아요. 이건 두 개 만들어주면, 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세팅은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일단은 압력 용기를 좀 더 만들어줄 필요가 있죠. 어, 나판이 부족하니까 나판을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줍시다. 이렇게 해주고, 납 하나에 나판 하나, 아, 납 하나에 나판 하나 등록을 해서 만든 다음에, 아, 금속 변형기에다가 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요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어, 나판을 만들라고 시켜주도록 하죠. 이백 개 정도. 자, 요걸 만들어 줄 동안, 어, 다른 걸 또 해봅시다. 자, 이제 저기서 만들어주는, 어, 냉각수를 덮이잖아요. 어, 뭐야, 이 원자로에서. 그럼 뜨거운 냉각수가 나오는데 그 냉각수를 식혀줄 방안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 그 냉각수를 식혀주면서 거기서 나온 열 에너지를 이용을 해가지고 발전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거기서 사용을 해야 되는 게 액상열 교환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여기 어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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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액상 열교환기. 자, 이 녀석을 이용을 해가지고 이제, 어, 뜨거워진 증, 뭐야, 냉각수를 차갑게 식혀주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요걸 하나 만들어 줄 건데, 한 개 가지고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두 개 정도 만들어 봅시다. 아마도 두 개로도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자, 이, 이렇게 액상열 교환기를 만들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증기 보일러라는 걸 이용을 해야 되는데, 증기 보일러를 한번 찾아봅시다. 어, 바로 여기 있네요. 어, 일단 구리 보일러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casing이 지금 저기서 다른 작업을 하고 있죠. 음, 어, 어, 다른 작업 하고 있고요. 일단은, 음, 저게 다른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아하, 그냥 만들도록 합시다. 아니야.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았는데 안 되네요. 요거를 더 만들어주죠. 좋아요. 어, 좋습니다. 자, 구리 보일러 어, 또 두 개 정도 만들어 줘야겠죠. 얘가 두 개니까 어, 증기 보일러도 두 개가 있어야겠습니다. 어, 열전도체 두 개, 어, 요것도 다 집어넣어 버리고요. 만들어 주죠. 좋아요. 이거는 뭐 지금 당장 사용할 건 아니라서, 음, 집어넣어주고, 어, 증기 터빈이 필요하죠. 또 증기를 만들었으면 이제 그 증기를 이용해서 터빈을 돌려야 되니까 증기 터빈도 필요하고요. 증기 터빈도 두 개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아, 뭐가 부족하니? 증기 터빈에 강철 casing이, 음, 일단 강철을 좀 펴가지고 강철 casing을 만들어 줄 필요가 있겠네요. 좋아요. 요 정도를, 응? 저기요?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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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sing.
응? 아, 이거는 꼭 저걸 이용을 해야 되, 해야만 하나? 일단 여기 작업 다 됐으면 요거 집어넣도록 합시다. 아, 작업 다 됐네요. 좋습니다. 어, 강철 케이싱 만들어줬고 이걸 이용을 해서 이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음, 설마 좀 부족해서 안 되진 않겠죠? 뭐 증기터빈 하나, 두 개 됐습니다. 좋아요. 증기터빈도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그 증기 보일러에다가 어, 증기를 만들 수 있게 어, 용액을 집어넣어 줘야 되는데 그냥 물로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일단은 태양열 증류기를 이용해서 증류수로 이용을 해야 어, 조금 내구성을 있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태양열 증류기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어, 한두 개로 될 게 아니라서 요거는 지금 몇 개, 한 두 개 정도 만들어 주고요. 제가 나중에 세팅을 할 때 좀 더 만들어서 세팅을 하도록 하죠. 요거를 간단하게 설치를 해서 보여드리면 어, 간단합니다. 원리는 여기 물을 집어넣으면, 여기 물을 집어넣으면 어, 이렇게 태양 증류를 해서 증류수가 여기 떨어져 가지고 여기 쌓이게 돼요. 이걸 이제 꺼내 가지고 쓰면 되는 건데, 음, 요거 증류수는 아, 네, <laughs> 자원, 자원 날렸고요, 그냥. 음. <laughs> 음. 아무튼 이 증류수를 이용을 해야 보일러에 석, 석회가 끼지 않아서 어, 보일러를 계속 잘 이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반응로가 아직 조금 남았네요. 요거 다 되면은 저거 처리를 하는 걸 살짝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아직 좀 남아서 그럼 다른 걸 좀 더 해보도록 하죠. 어, 요거, 요거 설치를 할 거는 이제 거의 다 만든 것 같은데, 음, 또 뭘 해볼 게 있나요? 아차차차. 아, 자, 유유물질을 만드는데 지금 여기서 전력을 이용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전력을 이용을 해도 굉장히 진행률이 더디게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사용하는 게 이 재생처리기입니다. 재생처리기에서 어, 이 cobblestone을 폐기물로 바꿔주는데, 이 cobblestone generator는 뭐, 뭐 Tiny Progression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건데, 이건 또 저기에서 사용하는 거랑 달리 전력을 먹지 않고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음, 뭐 그래서 설치한 건 아닌데 <laughs> 간편하게 생겨서 설치를 했습니다. 자, 폐기물이 나오는데요. 이 폐기물을 가져다가 어, 삼 바이 삼으로 조합을 하면 자, 이렇게 폐기물 상자가 되는데요. 요거는 그냥 하나를 까면은 이렇게, 어, 그 뭐야, 이렇게 아이템을 주기도 하고요. 뭐 이건 나오는 건 랜덤입니다. 아니면 이 물질 제조기에 넣어주면은 증폭시켜주는데, 물질 제조를. 그래서 어, 진행률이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음, 음, 소리가. <laughs> 자, 그러면 뭐 여기서, 어, 소모되는 거는 그렇게 빨라지진 않는데, 똑같은 전기를 받으면서도 진행률이 굉장히 빨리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유유물질을, 어, 빨리 얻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저기서 백 퍼센트 한 번 될 때마다, 음, 백 퍼센트 되면 얼마씩 나오는 거지? 어, 봅시다. 백 퍼센트 되면 <clears throat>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버킷씩 나오는군요. 예, 굉장히 양이 적죠. 음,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제 여기 베이스도 좀, 어, 빨리빨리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일단 만들어 놓은 것들을 다 배치를 우선 해서 자동화를 시켜야겠죠. 음, 시켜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저거 좀 알아보느라 <laughs> 못했는데 이제 좀 해야겠죠. 봅시다. 아, 아마도 이제 <clears throat> 산업 모드에서 거의 알아볼 건 다 알아본 것 같고요. 어, 맞다. 산업 모드에도 <clears throat> 강철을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어, 여기 용광로를 이용하면 되는데, 지금 용광로에 철이 들어갔는데 작동을 안 하잖아요. 이거는, 어, 다른 무언가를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여기다가 유동체 셀을 집어넣으면 뭔가로 바뀝니다. 자, 여기서, 어, 작업이 다 된 것 같네요. 자, 저쪽으로 가서 한번 봅시다. 일단 음, 저게, 어, 제, 제작법에도 잘 안 나와 있어 가지고 조금 서치를 했는데, 자, 셀을 보면은, 어, 공기셀이 됐죠. 자, 이 공기셀을 가져다가 저 용광로에다가 집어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이제 강철이 나오는데, 어, 보면은 레시피를 보면 어디에도 공기를 넣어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 있지 않죠. 그래서 한참 한참 찾아봤습니다. 어, 이렇게 넣어줘야 이제, 어, 철괴랑 공기랑 용광로에서 이렇게 섞여가지고 강철이랑 슬러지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음, 이거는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네요. 좋아요. 어, 생각보다 저게 안 끝나는데?
자, 그러면 이제 남는 시간 동안 어, 퀘스트 조금 해봅시다. 역시 뭐 할지 모를 땐 제일 만만한 게 퀘스트죠. 음, 보면은 뭘 해볼까요? 어, 이건 별로고요. 어, 마침 A가 하고 있으니까 요거나 만들어 봅시다. 에너지, 에너지 수용소랑 공명실. 음, 요거는 뭐 에너지 수용소는 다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음, 만들어 보죠. 아, 한글이다. 좋아요. 음, 아니, 자, 어, 보면은 음, 에너지 수용기 요거 하나 간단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어, 공명실도 하나 만들어주면 퀘스트 완료 됐죠. 음, 좋습니다. 요거 완료를 하면 이제 auto crafting도, 에? Auto crafting 원래 완료를 했던 거고, moving item, export bus랑 입력 버스, 음, 좋아요. 요것도 만들어주고 wireless crafting terminal도 하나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음, 간단하게 만들어 봅시다. 어디 봅시다. 어디 보여. 자, 요거 그 다음에 하나 더, 그 다음에 요거로는 아, 끈끈이 피스톤. 좋아요. Export bus, 입력 버스까지 하면 퀘스트 완료를 했고요. 좋아요. 그러면 wireless crafting terminal만 만들면 되겠네요. 아, crafting terminal을 만들려면 필요한 것들이 있겠죠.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Wireless terminal인데 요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야 crafting terminal이 되겠죠. 음, 좋습니다. Wireless terminal을 만드는 데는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없어 보이는데, 아, 저게 필요하네요. 음, 논리 처리기가 필요하니까. 아, 뭐 부족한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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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필요? 아, 모래가 부족하나 보다. 모래가 아니라 실리콘이, 실리콘이 부족해 보이니까요. 아, 여기서 얘로 바꿔치기를 해주고 실리콘을 얻어줍시다. 좋아요. 그냥 막무가내로 얻어서 가지고 와가지고 사용을 합시다. 아, 이렇게 집어넣어주고 사용하면 되겠죠. 어, 좋습니다. 뭐 그냥 이 정도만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어, 이렇게 바꿔주고 실리콘 조금 얻어다가 써봅시다. 음. 자, 집어넣고요. 좋아요. 인쇄된 논리회로. 자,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될 것 같네요. 좋아요. 완성이 됐어요. 자, 이걸로 오, 만들어주고요. 엠이 터미널 하나. 그 다음에 어, 에너지 셀도 하나. 아, 아, 뭐 이상하게 많이 들어가는데. 둘, 셋. 그리고 여덟 개. 그 다음에 에너지 셀에는 음, 요것도 하나 들어가네요. 좋아요. 만들어 줍시다. 오늘 뭐 wireless 터미널까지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됐습니다. 그리고 어, 액정진주, 액정가루, 어, 요거를 살짝 갈아줍시다. 아, 오래 걸리네. 하나, 두 개. 뭐 두 개만 갈아주면 되겠죠. 좋아요. 이 상태로 이용을 해보죠. 음, 좋습니다. 액정진주 하나에 아, 이런 식으로 무선 수신기까지. 그러면 wireless 터미널이 완성이 됐고요. 이걸 업그레이드는 다음 시간에 해보도록 하죠. 아, 아마도 저쪽에 가면은 음, 이제 끝났겠죠? 어, 조금 남았네요. 얘가 한 십구 정도 남았는데 나머지는 열화 우라늄으로 어, 다 사, 써가지고요. 어, 수명을 다 했죠. 얘를 꺼내 봅시다. 이렇게 어, 이 내구도는 다 다시 풀 만땅이 됐죠. 풀 만땅. <clears throat> 꽉 찼죠. 어, 얘도 다 썼네요. 그러면 얘도 어, 꽉 차게 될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열원심 분리기에다가 이걸 집어넣으면 여기서 처리를 해줄 거고요. 저희는 연료봉을 또 한번 다시 채워주도록 해야겠네요. 자, 요거를 어, 합쳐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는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좋습니다. 아, 안 좋습니다. <laughs> 철판을 또 만들어 달라고 해놓고 어, 만들어야겠네요. 둘, 셋, 넷, 다섯. 됐습니다. 자, 이걸 이제 저기다가 집어넣으면 발전을 다시 시작을 하겠죠. 나름대로 조금씩 어, 위험할 것 같기도 한데 어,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절반 정도 밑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꺼가지고 관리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안 그러고 그냥 냅뒀다가는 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어, 이렇게 열원심 분리기에다가 처리를 음, 열이 아직 안 올라왔네. 어, 곧 열이 올라오겠죠. 어, 요거는 뭐 다음에 보도록 하죠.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